예, 형사소송법 일 주차 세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보신 게 소송행위의 유효와 무효가 되겠습니다. 소송행위가 성립요건을 구비하고 이후 유효요건을 구비하여 본래의 효력이 발생, 인정되는 경우를 유효라 합니다. 그러나 성립요건은 구비하였지만 당사자가 의도하는 대로의 소송법적 효과가 발생되지 않는 경우를 무효라고 하였습니다. 무효인 소송행위라 하더라도 당연 무효가 아니라 소송법적으로 판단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무효인 경우라 하더라도 무효가 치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효 치유는 소송행위 당시 무효인 소송행위가 그 후의 사정 변경으로 인하여 유효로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유효 무효가 문제된다는 것은, 효력이 문제된다는 것은 유효하게 성립, 일단 성립이 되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성립이 되지 않, 않는다면 불성립이 되며 이 경우는 유효 문제가 유효 무효 단계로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소송행위가 불성립인 경우에는 하자의 치유 문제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효 치유의 종류로는 소송행위의 추안, 추안이라 함은 유효하게 성립된 이후 일정한 사정에 의해 효력이 발생하지 않았을 때 이를 사후에 추후 보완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격 방법의 소멸에 의한 하자의 치유, 이런 경우가 무효의 치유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소송행위의 추안을 살펴보면요. 어, 단순 추안과 보정적 추안이 있습니다. 단순 추안은 법정기간이 경과한 후 소송행위를 하였을 때 그 소송행위 자체가 유효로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명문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인정되며 명문 규정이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절차의 형식적 확실성과 법적 안정성을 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단순 추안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단순 추안에 관한 명문의 규정은 어, 상소권 회복 삼백사십오 조, 약식명령에 대한 정식 재판 청구권의 회복 사백오십팔 조가 있습니다. 삼백사십오 조를 보시면요. 상소권 회복 청구권자 제삼백삼십팔 조 내지 제삼백사십일 조의 규정에 의하여 상소할 수 있는 자는 자기 또는 대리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인하여 상소의 제기기간 내에 상소를 하지 못한 때에는 상소권 회복의 소를, 아, 회복의 청구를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법정기간 내에 자신의 귀책 사유 없이 상소를 못했다면 추후에 상소권 회복의 청구를 통하여 단순 추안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정적 추안은 일정한 소송행위의 추안에 의해 선행되는 소송행위의 무효 원인을 제거 보정함으로써 선행하는 소송행위가 유효로 되는 것을 말합니다. 피보정 소송행위가 존재한다는 점에서 단순 추안과는 구별이 되겠습니다. 변호인 선임신고 전에 행한 변호인으로서의 소송행위가 그 후에, 그 이후에 이루어진 변호인 선임신고에 의해 유효하게 될 수 있는가와 관련하여 판례는 이를 소송법적 효과의 중요성을 이유로 부정하고 있습니다. 다수설은 피고인의 이익보호를 위하여 긍정하고 있습니다. 판례는 소송법적 효과의 중요성을 이유로 이거에 대한 보정적 추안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소사실의 추안. 공소사실을 전혀 기재하지 않은 경우 추안할 수 없습니다. 공소 제기 시 어느 정도의 공소사실이 기재되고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에 특별한 영향이 없다면 보정적 추안을 인정합니다. 신고죄는 피해자의 고소가 있어야지만이 공, 고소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고소 없이 공소가 제기된 후 비로소 고소가 있는 경우 그러한 공소제기가 적법, 적법하게 될 수 있는가 하는 고소의 추안 문제와 관련하여 판례는 공소제기는 절차의 형식적 확실성이 강하게 요구되는 소송행위로서 무효 지위를 부정하여 공소기각 판결을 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소의 추한 관련해서 이제 고소와 고발의 차이, 아니면 고소를 하는 절차, 이런 것에 대해서 영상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찰 민원사전 조민지입니다. 오늘은 고소 고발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국에서 고소 고발 건수가 가장 많다는 서울중앙지검 민원실입니다. 먼저 몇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고소장, 고발장 약간 좀 헷갈렸죠.
어디다가 물어야 할지가 가장.
안 해봐서겠죠? 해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먼저 고소와 고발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범죄 피해자 등 고소권 가진 사람이 수사기관에 범죄 사실을 신고하여 범인의 처벌을 요구하는 적극적인 의사표시로서, 고발은 고소와 달리 범인 또는 피해자 이외의 제삼자가 수사기관의 처벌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고소는 글로 쓰거나 말로도 진술이 가능한데 고소인과 피고소인의 인적사항, 어떤 내용의 범죄인지 그 사실과 처벌을 원하는 의사는 꼭 필요합니다. 특별한 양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서식이 궁금하다면 검찰청 홈페이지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고소를 하고 난 후에는 수사에 협조할 의무가 있고 내 사건의 진행 상황이 궁금하다면 형사사법 포털 사이트에서 담당 검사가 누군지, 접수에서부터 검사의 처분까지, 이후에 사건 진행 상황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고소나 고발을 했다가 취소를 원한다면 일 심 판결 전까지는 가능하고 새로운 증거가 없다면 같은 내용으로 다시 고소할 수는 없습니다. 이외에도 고소나 고발에 대해 궁금하다면 언제든 대한법률구조공단이나 가까운 검찰청 민원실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데요. 무분별한 고소나 고발이 누군가의 인권을 침해할 수도 수사력을 낭비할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해두면 좋겠죠.
수사기관은 고소 또는 고발 사건을 처분 결정할 때는 반드시 무고 판단을 합니다. 타인을 형사처벌 받게 할 목적으로 허위사실 고소한다면 무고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고소 고발과 고소의 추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어, 다음에 보실 부분으로 공격 방어 방법의 소멸에 의한 하자의 치유가 있습니다. 소송이 진행되면 공격을 하게 되고 어, 소송에 대한 공격에 대해서 방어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공격 방어 방법의 소멸에 의한 하자의 치유는 소송이 어느 단계에 이르면 하자가 있다 하더라도 소송행위의 무효를 주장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토지 관할 위반 했다라는 신청은 피고 사건에 대한 진술 후에는 불가합니다. 관할 위반이라는 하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 사건에 대한 진술이 이루어진 후에는 소송이 어느 정도 단계에 이르렀다고 보아 더 이상 관할 위반을 이유로 한 무효 주장을 할 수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삼백이십 조 이 항에 나와 있습니다. 삼백이십 조 토지관할 위반 일 항 법원은 피고인의 신청이 없으면 토지관할에 관하여 관할 위반의 선고를 하지 못한다. 이 항 관할 위반의 신청은 피고 사건에 대한 진술 전에 하여야 한다. 진술이 이루어지고 나면 더 이상 무효 주장을 할 수 없습니다. 책문권의 포기. 당사자가 상당한 시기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책문권의 포기로 인하여 무효가 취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책문권은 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이의권을 말합니다. 공소장 부분 송달에 하자가 있는 경우, 증인신문 순서에 하자가 있는 경우, 제일 회 공판기의 유예기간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이 책문권의 포기로 보아 무효사유가 치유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소송행위의 철회와 취소를 보시면요. 유효한 소송행위의 효력을 장래에 향하여 소멸케 하는 것을 철회라 합니다. 명문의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소송행위의 철회가 당연히 인정됩니다. 공소의 취소, 고소의 취소, 취소라는 어, 표시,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 철회의 의미가 있습니다. 소송행위가 장래에 향해서 효력이 소멸하는 어, 철회로서 공소의 취소와 고소의 취소가 있습니다. 다음 재심 청구의 취하, 정식 재판 청구의 취하, 재정 신청의 취소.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이의를 구하면서 법원에 재정 신청을 하는 경우 이 재정 신청을 취소하는 것은 장래에 향해서 효력이 생기는 철회의 효과가 발생합니다. 상소 취하 역시 철회의 효과가 있습니다. 명문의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절차의 안정을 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신청이나 청구에 대한 재판이 있을 때까지 철회가 허용됩니다. 체포 구속적부 심사 청구, 기피 신청, 증거 보존 신청, 보석 청구 등의 재, 어, 경우에는 재판이 있을 때까지 철회가 허용됩니다. 소송행위의 취소는 소송행위의 효력을 과거로 소급하여 소멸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소송행위에 대해서는 절차 유지의 원칙상 취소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이제 어, 살펴보았고요. 어, 간단하게 어, 영상 자료 한번 보시겠습니다.
혹부리 영감 나와! 혹에서 노래가 나온다며. 근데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야?
에? 아이고, 하하, 내가 억지로 내 혹을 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이 소란이야?
이 사기꾼 영감 당장 고소하고 말겠어.
이 사건은 혹부리 영감이 도깨비에게 자신의 혹에서 노래가 나온다고 호언장담하며 혹을 팔고 대신 도깨비의 소중한 방망이를 가져간 사건인데요. 노래가 나오지 않자 화가 난 도깨비가 사기죄로 혹부리 영감을 고소했습니다.
혹부리 영감님, 당신은 도깨비에게 혹에서 노래가 나온다고 한 적이 있나요?
아니요, 제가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도깨비가 혼자 그렇게 생각한 거죠.
도깨비 씨, 정말로 혹부리 영감이 혹에서 노래가 나온다고 직접 말했나요?
예, 그럼요. 아, 그래서 그 귀하디 귀한 도깨비 방망이랑 바꿔준 거죠.
양쪽이 한치의 양보가 없는 주장을 하고 있으니 조금 더 객관적인 증거물이 필요하겠네요. 수사관님, 확보한 씨씨티비 영상 디지털 포렌식 센터에 분석 의뢰하고 혹부리 영감이 가져간 도깨비 방망이도 가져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검사는 수사에 있어 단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피해자와 피의자의 이야기를 듣고 모든 수사 자료를 철저히 조사합니다. 만약 피의자의 죄가 인정된다면 재판에 넘기고 죄가 없다면 혐의 없음 결정을 내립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꼭 밝혀내야 합니다. 음, 증거물 확인 결과 나왔나요?
네, 검사님. 음, 도깨비 방망이에서는 두 사람의 지문이 나왔고요. 이건 씨씨티비 분석 영상인데 한번 보시죠. 마침 영상 분석팀에서 음성 복원까지 해냈습니다. 혹부리 영감이 분명히 혹에서 노래가 나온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검사님.
이 혹 속에 바로 노래 창고가 들어있어요.
우와, 마음 같아선 이 도깨비 방망이랑 바꾸고 싶은데.
그러면 도깨비 방망이를 나한테 주면 내 혹을 떼서 도깨비 당신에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좋아요. 도깨비를 속인 혹부리 영감을 당장 기소하겠습니다.
사람을 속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경우에는 형법에서 정한 사기죄로 처벌받게 됩니다. 한쪽의 이야기만 듣고 무조건 구속하거나 벌을 줄 수는 없는 일. 검찰은 최선을 다해 국민의 재산과 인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구형하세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거짓말로 도깨비의 방망이를 빼앗고도 뉘우침이 없는 혹부리 영감에게 징역 일 년을 구형합니다.
투명한 검찰, 바른 검찰, 열린 검찰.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을 어기고 물려준 재산을 혼자 독차지한 것도 모자라 죄 없는 제비까지 다치게 해놓고선 고소라니요.
네가 뭔 상관이야? 너한테는 볼일 없고 난 제비를 고소한 거라고.
이 사건은 흥부 일가족을 길거리에 내쫓았던 놀부가 다리를 고쳐준 은혜도 모르고 집에 몹쓸 박씨를 물어와서 재산을 잃게 했다며 제비를 고소한 사건인데요. 평소 성실하고 착한 제비의 성품을 알고 있었던 흥부는 억울한 일을 당한 제비와 함께 놀부의 만행을 밝히겠다며 맞고소한 것입니다.
고소장과는 다르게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린 게 놀부씨라고 하는데 맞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다리를 고쳐줬다니까요. 그런데 제비가 물어온 박씨 때문에 우리 집이 풍비박산났으니 저는 피해자라고요.
놀부 씨가 다리를 고쳐준 것이 사실입니까?
맞습니다. 고쳐는 주었죠. 하지만 제 다리를 부러뜨린 것도 놀부입니다. 다리를 고쳐주었으니 박씨를 물어오라고 협박도 했습니다.
박씨 때문에 재산을 잃게 됐다는 것은 맞나요?
박씨를 제가 물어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박씨가 어떻게 자랄지는 저도 모릅니다. 저는 그저 똑같은 박씨를 물어다 준 것뿐이에요.
둘의 주장이 완전히 다르군요. 확실한 증거가 있는지 더 찾아봅시다. 아, 그리고 수사관님, 여기 기록을 보면 흥부 씨는 놀부 씨의 동생인데 제비와 함께 고소를 했네요.
네, 그럼 고소자들 외에 참고인이 있는지 조사를 철저히 진행하겠습니다.
참고인 조사란 참고인의 진술을 듣는 것을 말하는데요. 형사소송법 제이백이십일 조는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수사가 필요한 때에 피의자가 아닌 사람, 고소고발인이나 기타의 사람에게 출석을 요구해 진술을 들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참고인은 법정에서 진술하는 증인과는 다르고요. 자유의사로 출석이 가능하고 불리한 대답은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저씨, 아주머니께 다 들었어요. 형님이 제비 다리 부러뜨리는 걸 아저씨가 직접 보셨다고요?
아이, 몰라. 이봐, 알잖아. 그거 말했다간 나 이 집에서 쫓겨난다고.
아저씨, 그렇게만 말씀하지 마시고 억울한 제비를 위해 용기를 내주세요. 네?
네? 그날의 상황을 본 사람이 있다고요? 놀부가 제비 다리를 부러뜨리는 것을 보았습니까?
네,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에, 그리고 혹시 몰라 찍어둔 건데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드릴게요.
수사관님, 이 휴대폰 동영상 빨리 확인해 주세요.
참고인 조사 내용과 증거품 동영상이 일치합니다. 제비 녀석, 흥부에게만 박씨를 물어다줘서 떵떵거리게 살게 하고 부러진 다리를 고쳐줬다 이거지? 그렇다면 내 박씨도 물어오너라. 빨리 가져오라고. <laughs> 드디어 박씨를 물고 왔구나. 에, 아니, 금박씨를 물어오랬더니 똥박씨를 물고 왔어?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리며 학대하고 협박한 놀부를 당장 기소하겠습니다.
그 어떤 사건에서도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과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검찰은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검찰, 바른 검찰, 열린 검찰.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어, 만화를 통해서 살펴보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두 만화에 나온 것처럼 그 증거와 관련해서 디지털 포렌식이 행해지고 있죠. 이와 관련해서 이제 과제를 내어드렸는데요. 그 과제에 대해서 어, 다음 시간에 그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형사소송법 일 주차 세 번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